S&P 오백, 우리가 매일 뉴스에서 듣는 그 숫자, 이게 그냥 단순한 주가 지수일까요? 사실 그 안에는요, 일종의 자기수정 알고리즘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 그 비밀을 한번 같이 파헤쳐 보시죠. 자, S&P 오백 하면 보통 아, 오늘 시장이 올랐네, 내렸네 하는 현황판 정도로만 생각하시죠? 하지만 그 본질은 완전히 다릅니다. 이건 자본주의의 핵심 원리가 그대로 녹아있는 스스로 진화하는 하나의 알고리즘이에요. 어쩌면 역사상 가장 강력한 자산 증식 도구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 강력한 알고리즘이 해결하는 첫 번째 문제, 그게 뭘까요? 바로 인플레이션입니다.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자산을 조용히 갉아먹는 그 도둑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는 거죠.
혹시 은행에 넣어둔 현금이 가장 안전하다고 생각하시나요? 글쎄요. 그 믿음이 사실은 가장 위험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인플레이션이라는 보이지 않는 세금이 매년 내 돈의 가치를 야금야금 훔쳐가고 있거든요. 가만히 있어도 내가 살 수 있는 것들은 계속 줄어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됩니다. 왼쪽처럼 가치가 녹아내리는 화폐를 그저 붙들고 구매력을 잃는 피해자가 될 것인가? 아니면 오른쪽처럼 인플레이션을 방어하고 심지어 그걸 이익으로 바꾸는 생산수단의 주인이 될 것인가? 바로 이겁니다.
여기에 바로 가격 전가의 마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S&P 오백에 속한 위대한 기업들은요, 원자재 가격이 올라도 별로 걱정하지 않아요. 그 비용을 제품 가격에 그대로 녹여낼 힘, 즉 가격 결정력이 있기 때문이죠. 결국 인플레이션은 이들에게 골칫거리가 아니라 오히려 이익 성장의 연료가 되는 셈입니다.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닙니다. 지난 백 년 가까운 데이터가 이걸 똑똑히 증명하고 있어요. S&P 오백의 명목 수익률은 연 십 퍼센트가 넘지만 물가 상승분을 다 빼고도 실제 내 돈의 힘, 즉 구매력 기준으로 연평균 약 칠 퍼센트라는 정말 놀라운 실질 성장을 기록했습니다. 인플레이션을 완벽하게 이겨낸 거죠.
지난 삼십 년 결과를 보면요. 이건 정말 극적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삼십 년 동안 현금을 그냥 가지고 있었다면 그 가치는 인플레이션 때문에 반토막이 났을 겁니다. 반면에 S&P 오백에 투자했다면요. 물가 상승을 다 감안하고도 팔백사십 퍼센트, 즉 팔 배가 넘는 실질 수익을 얻었죠. 이건 단순히 돈을 버는 문제가 아니라 내 돈의 가치를 지키는 생존 전략인 겁니다. 자, 그럼 인플레이션만 이기면 끝일까요? 아니요. S&P 오백의 진짜 무서움은 지금부터입니다. 두 번째 핵심 기동, 바로 스스로를 영원히 새롭게 만드는 창조적 파괴라는 불멸의 엔진이 있거든요. 우리가 투자할 때 마주하는 또 다른 아주 큰 위험이 있어요. 그건 바로 아무리 위대한 기업이라도 영원하지 않다는 사실이죠.
기술 변화가 워낙 빨라지면서 기업의 평균 수명이 천구백육십오 년에는 삼십삼 년이었는데 이천이십육 년에는 십사 년까지 줄어들 거라고 합니다.
정말 충격적이지만 앞으로 십 년 안에 지금 에스앤피 오백에 있는 기업 중 절반이 사라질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회사는 절대 안 망해 라고 믿고 한 종목에 모든 걸 거는 거, 이게 이제는 가장 위험한 투자가 되어버렸다는 거죠. 바로 이 문제를 해결하는 열쇠가 창조적 파괴입니다. 에스앤피 오백은요, 그냥 오백 개 기업 목록이 아니에요. 시대에 뒤처지는 기업은 가차없이 퇴출시키고 새롭게 떠오르는 혁신 기업을 끊임없이 받아들이는 살아있는 생태계, 하나의 유기체 같은 거죠. 스스로 낡은 피를 걸러내고 새 피를 수혈하면서 영원한 젊음을 유지하는 겁니다.
한번 보세요. 천구백구십 년에는 누가 시장의 왕이었죠? 아이비엠, 지이 같은 회사들이었잖아요. 근데 지금은요? 애플, 엔비디아죠. 만약 우리가 구십 년대에 승자만 계속 붙들고 있었다면 지금 시장의 흐름에서 완전히 소외됐을 겁니다. 근데 진짜 놀라운 건 이 모든 과정이 자동으로 일어난다는 거예요. 우리가 쇠락하는 기업을 팔고 새로운 승자를 찾아다닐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시스템이 알아서 낡은 기업은 내보내고 새로운 성장 엔진을 장착해요. 이건 그야말로 완벽한 자동 rebalancing 시스템이죠.
그렇다고 아무 기업이나 에스앤피 오백에 들어올 수 있는 건 절대 아니고요. 아주 깐깐한 입국 심사를 통과해야 합니다. 최소 백팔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이십조 원이 넘는 거대한 시가총액은 기본이고요. 가장 중요한 건 최근 사 분기 연속으로 흑자를 내야 한다는 재무 건전성 조건입니다.
테슬라 사례를 보면 이게 확실히 드러나요. 테슬라는 시가총액 기준은 훨씬 전에 만족시켰지만 계속 적자를 냈기 때문에 에스앤피 오백에 바로 들어오지 못했습니다. 투기적인 기업은 걸러내고 진짜로 돈을 버는 우량한 기업만 남기겠다는 이 시스템의 철저한 품질 관리를 보여주는 아주 좋은 증거죠.
자, 정리해볼까요? 에스앤피 오백은 인플레이션도 이기고 스스로 젊음도 유지해요. 그럼 이 전략 실제로 얼마나 강력할까요? 여기서 아주 중요한 비유가 나옵니다. 개별 게임에서 이기려 하지 말고 게임의 판, 즉 카지노 자체를 소유하라는 거죠.
우리는 보통 이렇게 생각하죠. 복잡한 시장 분석을 하는 똑똑한 전문가들이 당연히 시장 평균보다 돈을 더 잘 벌겠지 하고요. 그런데 만약에 그 믿음이 사실은 거대한 착각이라면 어떨까요?
바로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 정말 세계의 대결이 한번 펼쳐졌습니다. 투자의 신 워런 버핏은 아무것도 안 하는 에스앤피 오백 인덱스 펀드를 골랐고요. 그 상대는 세계 최고의 천재들이 모인 헤지펀드들이었습니다. 십 년 동안의 수익률 대결, 과연 누가 이겼을까요?
결과는요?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십 년간 백이십오 점 팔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했어요.
반면에 수많은 천재들이 운용한 헤지펀드는요, 고작 삼십육 점 삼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밤낮으로 시장을 분석한 전문가들이 그저 시장의 흐름에 몸을 맡긴 단순한 전략에 완벽하게 패배한 겁니다. 아니, 어떻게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요? 첫 번째 범인은 바로 수수료입니다. 헤지펀드는 보통 매년 자산의 이 퍼센트를 운용보수로, 또 수익의 이십 퍼센트를 성과보수로 가져가요. 시장이 오르든 내리든 이 비용은 계속 빠져나가니까 출발선부터 무거운 모래주머니를 차고 달리는 거나 마찬가지인 거죠.
그리고 더 근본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인간의 똑똑한 판단과 예측이 오히려 수익률을 깎아먹는다는 사실입니다. 시장의 단기적인 등락을 맞추려고 사고팔고를 반복하는 행위 자체가 장기적인 수익을 갉아먹는 거예요. 똑똑한 인간의 판단보다 거대한 시장 시스템의 흐름이 훨씬 더 강력했던 겁니다.
자, 이제 오늘 이야기의 결론으로 가보겠습니다. 이 모든 교훈을 종합했을 때 우리가 에스앤피 오백에서 얻어야 할 교훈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왜 이게 궁극의 유산이 될 수 있는 걸까요?
이 시스템의 힘을 제대로 누리려면 딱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바로 시간이죠. 이게 바로 복리의 마법이라는 건데요. 천구백오십칠 년에 단돈 백 달러를 투자했다고 상상해 보세요. 그 돈이 스스로 일하고 또 일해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무려 구만 팔천 달러, 거의 십만 달러에 가까운 거대한 자산으로 불어납니다.
그리고 여기 평생 최고의 기업을 찾아다녔던 투자의 현인 워렌 버핏이 내린 최종 결론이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아내를 위해 남길 유산의 구십 퍼센트를 에스앤피 오백 인덱스 펀드에 투자하라고 유언했습니다. 그가 내린 궁극의 결론이 바로 이것이었던 거죠.
오늘 분석의 최종 결론입니다. 더 이상 복잡한 종목 분석이나 시장 예측에 힘 빼지 마세요. 그냥 미국 자본주의라는 이 거대한 시스템 전체의 주주가 되십시오. 위대한 기업들이 만들어내는 혁신의 과실을 영원히 함께 나누는 것. 그것이 바로 에스앤피 오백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가장 단순하면서도 가장 강력한 길입니다.